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고 꼬리를 흔들 거야.
우리 집 주인님.
누가 봐도 못되게 굴어왔지만 오늘부턴
나를 사랑해줘서 고마워. 나도 최선을 다해 사랑할게. 누군가 나에게 넘치는 맹목적인 사랑을 준다는 것이 얼마나 감동적인 일일까요? 그런 존재가 바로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 혹은 앞으로 생길 수도 있겠죠? 나보다 더 신경 쓰이는 존재, 우리 집 주인님, 바로 반려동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집 주인님입니다. 우리 집 주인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는 반려동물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을까 하는 집사님들의 고민을 담은 방송입니다. 우리 집 주인님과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고민하는 저는 코코 집사 김윤영입니다. 요즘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가구들이 늘어났죠. 반려동물은 가끔 나의 걱정이 되는 가족이 되기도 하지만 그 누구보다 사랑스러운 내 편이 되어 분에 넘치는 사랑을 주고는 합니다. 사랑을 넘치게 해줄 오늘의 주인님은 과연 누구일까요?
엉켜버린 실타래와 같은.
첫 번째 집사님의 사연입니다. 이번 집사님은 닉네임이 있네요. 용감한 애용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 주인님에 대해 제보드려요. 저는 말이죠. 고양이에요. 아주 예쁘고 귀여운 고양이. 그런데 말이죠. 저희 집에는 저 말고도 고양이가 많아요. 제가 숫자는 잘 못 세지만 한 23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쁜 고양이들이 집안에 넘쳐나고 놀아달라고 야옹야옹 거리는데도 주인님은 자꾸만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와요. 저희 집에는 23마리 고양이가 쓰는 화장실이 3개밖에 없고요. 밥그릇도 3개밖에 없어요. 이미 여기는 고양이가 차고 넘치는 것 같은데 주인님은 왜 자꾸 친구들을 더 데려오는 걸까요? 혹시 저희로는 부족한 걸까요? 여러분, 해답을 알려주세요.
이거 완전 심각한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용감한 애용님의 주인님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animal hoarder 같아요. 주인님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용감한 애용님의 보호자는 용감한 애용님을 전혀 보호하고 있지 않아요. 사태의 심각성을 먼저 인지하고 빨리 그곳에서 구조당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Animal hoarder란 쉽게 말해 동물을 모으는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지만 막상 기르는 일에는 무관심하여서 동물을 방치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동물을 뜻하는 애니멀과 물건을 꾸준히 저축하는 데만 의존하는 수집벽자를 뜻하는 hoarder가 합쳐져 만들어진 단어인데요. Animal hoarder는 일반적으로 반려인이 키울 수 있는 수준의 수를 훨씬 넘는 동물들을 사육하기 위해서 사육자로서의 의무와 책임은 다하지 않은 채 동물의 수를 늘리는 데에만 전념하고 사육은 제대로 하지 않는 사육태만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동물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수집하는 행위에 가까운 사람들을 일컫는 용어로 이는 동물학대의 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animal hoarder들은 자신이 동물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혹은 버려지는 게 불쌍해서 등의 이유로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말하는데요. 전문가들은 animal hoarder 등은 대부분 정신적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가 많고 이들이 동물학대를 넘어 아동, 노인학대 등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animal hoarder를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많이 키운다면 animal hoarder일까요?
엉켜버린 실타래와 같은 복잡해진 마음을 안고서 여기는 어딘지 난 누구였는지 결코 선명하지는 않지만 아직까지 떠오르는 하나 날 불러주던 너의 목소리 그 기억 하나가 그 추억 하나가 내 곁에 남아있다면 멈춰있던 내 발걸음도 익숙한 목소리를 따라서 벅차오는 숨을 감출 수 없이 난 내게로 달려가고 있어. 움츠러든 맘도 굳어버린 맘도 겨울이 지나면 늘 봄이 오듯이 난 나아갈 수 있어. 혼자라고 느껴지던 낮과 쓸쓸하게 무너졌던 밤, 그런 순간마다 날 일으켜준 건 날 불러주던 너의 목소리. 움츠러든 맘도 굳어버린 맘도 겨울이 지나면 늘 봄이 오듯이 난 나아갈 수 있어. 조금 멀리 있어도 내게 가는 길 난 너무나 떨리고 조금만 기다려줘. 달려갈 테니 날 더 꽉 안아줘. 움츠러든 맘도 굳어버린 맘도 겨울이 지나면 늘 봄이 오듯이 난 나아갈 수 있어. 겨울이 지나면 늘 봄이 오듯이 난 나아갈 수 있어.
Animal hoarding 연구회에서 animal hoarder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는데요. 먼저 최소한의 위생 공간과 환경, 영양, 동물 의료와 치료를 제공하고 있지 못하는 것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기로 마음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들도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면 함께 살아갈 자격이 없는 거겠죠. 그리고 animal hoarder는 관리하지 못해 생기는 문제의 영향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본인의 관리 미흡으로 애꿎은 동물에게 생기는 문제들을 본인의 잘못이라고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죠. 상태가 악화되고 있음에도 동물의 수를 늘리는 것도 animal hoarder의 대표적인 문제입니다. 현재 본인이 제공하고 있는 환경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동물들을 계속하여 수집하는 것인데요. 이미 데려온 동물의 상태에는 관심이 없고 본인의 컬렉션 수를 늘리는 것에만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동물의 생활 환경에 문제가 되는 상황이라는 것을 부정합니다. Animal hoarder의 경우 동물들의 경우도 상태가 열악하지만 인간의 생활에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위생이 지켜지지 않는 것은 인간과 동물 모두에게 문제가 됩니다. Animal hoarder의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Animal hoarder가 동물들에게 강제적으로 제공한 환경은 동물에 대한 최소한의 케어조차 하지 않아 장기간에 걸쳐 다수의 동물들이 고통받을 수 있는 최악의 경우입니다. 장기적인 동물학대에 해당하는 것이죠. 이는 동물들이 고통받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넓게 보면 한정된 공간에 다수의 동물을 키우며 케어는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주변의 공중위생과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Animal hoarder가 관리하는 동물은 영양, 위생, 장소, 의료면에서 반려동물이라면 지켜져야 하는 최소한의 것들도 모두 못 받고 있습니다. 물론 반려인이 쏟아야 하는 애정 또한 받은 적이 없겠죠. 애정을 받지 못해 동물들의 심적인 부분부터 위생과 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대다수기 때문에 동물들은 신체적인 부분까지 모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Dawn after darkness, sun has pushed the stars. All sadness gone, hollow, empty home. Remedies on the way, unleash all the fears. Fearsome in your eyes, sunsets on your eyes. Live daily life as if here were your last day home. Hollow feelings left behind, all the reasons are gone. Like the wind, you're my yesteryear. Hollow feelings left behind, all the reasons are gone. Like the wind, our time is no more. You're my moonlight, in the darkness I find flowers so pure that's frozen in time. You're my moonlight, in the nightfall I find flowers so bright that's frozen in time. Dawn after darkness, sun has pushed the stars. All sadness gone, hollow, empty home. Remedies on the way, unleash all the fears. Fearsome in your eyes, sunsets on your eyes. Live daily life as if here were your last day home. I'll always be around. May angels be with you deep in your heart. I'll always be in your heart.
May angels be with you, guiding you home. You're my moonlight. In the darkness I find flowers so pure, that's frozen in time. You're my moonlight. In the nightfall I find flowers so bright, that's frozen in time. Waves lead me to your way, for you're my ocean breeze that calms me down. When will you lead the way?
애니멀 호더가 수집하는 동물들은 보통 중성화 수술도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한 공간에 제한 없이 있을 경우 무분별한 번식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고 목줄에 묶인 삶을 살거나 철창 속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애니멀 호더가 기르던 동물들은 운이 좋아서 구조되었다 해도 장기간 좋지 않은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경우도 많고 문제가 없이 건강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랑스러운 동물들도 동물의 출신지만 듣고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동물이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대다수라 입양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 대부분 안락사됩니다.
스쳐 지나간 애들과는 다르게 정착하는 법을 알려주네. 왜 이렇게 간단한 것들로 고민했나. 내가 봐도 바보같이 느껴지게 만드네. 내 일상에 배어든 너의 향기에 한 모금 취해 난 오늘 하루도 버티네. 버겁던 모든 일들도 가볍게 느껴지고 못 들던 잠도 쉽게 들게 만드네. 넌 drunk drugs, I don't need that. Pray God, I don't need that. 더 좋은 게 있는데 왜 I got the love, 'cause I got this real, real love. Drunk drugs, I don't need that. Pray God, yeah, I need that sometimes. 더 좋은 게 있는데, yeah, I got the love, 'cause I got this real, real love. 나만 알 수 있게 해줘. 너의 단점들도 가뭄의 단비처럼 목마른 나에게 내려줘. 조금 더 간절하게, 좀 더 난 필요해. People talk about us, baby, you and me. They don't know about us. They don't know. I don't care about them. You don't care about them. We don't care about shit. 무심한 표정과 다른 섬세한 마음, 넌 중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특별함. 유일하게 내 심금을 울리네. 그리고는 You say, you say, 넌 drunk, drugs, I don't need that. Pray God, I don't need that. 더 좋은 게 있는데 왜 I got the love, 'cause I got this real, real love. Drunk, drugs, I don't need that. Pray God, yeah, I need that sometimes. 더 좋은 게 있는데 yeah, I got the love, 'cause I got this real, real love. 나만 알 수 있게 해줘. 너의 단점들도 가뭄의 단비처럼 목마른 나에게 내려줘. 조금 더 간절하게, 좀 더 난 필요해.
애니멀 호더가 기르다 구조된 동물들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랑스러운 동물들이 많습니다. 이 동물들이 본인의 마음껏 사랑해줄 멋진 가족을 만나고 제도적으로 보호해주는 법안이 마련되었으면 하네요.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라면 책임감과 관심을 갖고 작고 소중한 생명이 살아가는 동안을 행복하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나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단순히 귀여워서라는 이유로 생명을 데려오기 위해서는 너무나 많은 책임이 뒤따릅니다. 그 아이의 세상이 내가 되는 아주 중요하고 막중한 책임이 뒤따르는 일이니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함께 세상을 살아갈 반려동물에게 내가 좋은 집사가 될 준비가 되었다면 새로운 세상을 선물해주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우리 집 주인님의 DJ 김윤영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고 꼬리를 흔들 거야.
지금까지 제작의 정예진, 기술의 최하연, 진행의 김윤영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못되게 굴어왔지만 오늘부턴 착하게 지내볼 거야. 다른 곳은 절대로 쳐다보지 마. 온종일 너만 기다리니까. 그대 없인 아무것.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정의와 진실의 소리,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방송국입니다. 본 대학 방송국은 어이인의 교양과 정서